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수도권 삼 기 신도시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곳, 바로 고양 창릉 지구입니다. 지티엑스-A 개통, 친환경 주거단지, 그리고 대규모 인프라 개발이 예정된 이곳. 오늘은 고양 창릉 지구의 분양 정보와 미래 전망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칠 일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가 참석한 가운데 고양 창릉 지구 첫마을 주택전시관이 개관했습니다. 에이사, 에스오, 에스육 블록이 첫 분양으로 시작되며 국토부 관계자들은 이번 분양이 수도권 공공주택 공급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 강조했죠. 특히 이번 분양 단지는 지티엑스-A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창릉천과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친환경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양 창릉 지구는 수도권 서북부에서 가장 중요한 신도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지티엑스-A 노선이 지나간다는 점이죠. 서울 도심까지 이십 분 내 이동 가능, 주요 거점과의 접근성이 뛰어나 많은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릉천과 다양한 친수 공간이 조성될 예정이라 주거 환경도 탁월합니다. 국토부는 올해 고양 창릉 지구를 포함해 삼 기 신도시에서 팔천 가구, 전체적으로 이만 팔천 가구의 공공분양을 추진합니다. 첫 분양 단지 에이사, 에스오, 에스육 블록. 주요 특징 친환경 설계, 지티엑스-A 역세권, 다양한 생활 인프라. 청약 일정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예정. 이번에 공개된 견본주택 내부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국토부는 실입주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철저한 품질 관리를 약속했습니다. 고양 창릉 지구는 단순한 주거단지가 아닙니다. 수도권 균형 발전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로 진행되죠. 개발 계획 및 인프라 확충 관련 씨지 삽입, 교통 인프라 지티엑스-A 개통, 간선도로 확장, 대중교통 연계 강화, 친환경 주거 환경 창릉천, 공원 및 녹지 조성, 생활 인프라 대형 쇼핑몰, 병원, 교육 및 문화시설 유치, 자족도시 구축 첨단 기업 유치, 스마트 산업단지 개발. 이처럼 고양 창릉 지구는 수도권 최고의 자족도시로 거듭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과연 고양 창릉 지구는 실거주자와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미래 예상 시세 및 전문가 의견 삽입. 지티엑스-A 개통과 함께 주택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고 인프라 확충이 본격화되면 더욱 매력적인 지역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신도시 개발에는 여러 변수가 존재하는 만큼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고 청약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부동산과 신도시 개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